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천명의 경태현 대표 변호사입니다. 우리 민법은 기여분 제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여분이란 조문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듯 피상속인을 특별히 부양하거나 피상속인의 재산의 유지, 증가에 특별히 기여한 자에게 인정되는 것으로 기여분 권리자는 상속분에 추가적으로 기여분을 가산한 액수를 상속재산으로 받게 됩니다. 기여분은 보통 상속재산 분할 청구와 함께 청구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오늘은 이 기여분과 관련된 문제 중 피상속인을 생전에 모시고 살았지만 사망 시 유언을 남기지 않고 사망했을 경우의 기여분 주장에 대해 저희 법무법인 천명을 찾아주신 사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재산 상속으로 문의드립니다. 저희 가족은 원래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할머니와 함께 할머니 명의 아파트에 살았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지난 겨울에 돌아가셨고 이렇다 할 유언장을 남기시지 않으셨습니다. 아직도 아파트 명의는 할머니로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께서는 결혼했을 때부터 줄곧 할머니와 함께 살며 할머니를 부양하였습니다. 할머니 슬하에는 고모와 아버지가 계시며 고모는 수십 년 전 출가하여 지방에 살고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 20년 넘게 고모 측과는 연락조차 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버지가 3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여기서 다음과 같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변호사님의 현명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현재 질문자님의 경우 할머니가 유언을 하지 않고 사망해서 할머니 명의 아파트에 대한 상속 문제가 발생된 것입니다. 질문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답변드리겠습니다. 할머니의 유언이 없으므로 고모와 아버지가 법정 상속분에 따라 1대1 비율로 상속됩니다. 다만 아버지가 이미 사망하였으므로 아버지의 2분의 1 지분은 그대로 어머니와 질문자님과 형제들에게 상속됩니다. 이를 대습상속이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고모와 질문자님의 집안이 각 2분의 1 지분씩입니다. 다만 질문자님의 경우 아버지와 어머니의 기여분이 인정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 부분을 고모와 협의해서 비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1번 질문에서 설명드렸듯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대습상속을 근거로 고모가 사망할 경우 고모의 상속지분 2분의 1 지분이 고모부와 그 자녀들에게 다시 상속됩니다.
우선 고모님을 어떻게든 찾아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좀 더 해보시고 만약 연락이 안 되거나 도저히 협의가 안 된다면 가정법원의 기여분 및 상속분할 심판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법원의 조정이나 판결을 거쳐 구체적인 분할 절차를 밟아야 할 것입니다. 질문자님의 경우 할머니 상속재산인 아파트 형성, 유지, 관리에 특별한 기여를 하고 간병 부양 등 특별한 희생을 아버지와 어머님이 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경우 기여분을 고모님에게 주장해서 인정된 기여분만큼은 단독으로 상속받고 인정된 기여분을 제외한 나머지 재산을 2분의 1씩 상속받아야 할 것입니다. 비록 기여자인 아버지가 사망했어도 아버지의 기여분 자체가 어머니와 질문자님과 형제들에게 상속됨으로 기여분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여분 결정 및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소송을 제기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기여분 제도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실제 기여분의 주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여분의 개념만 보면 특별한 기여를 한 상속인에게 상속분을 더 인정해준다는 상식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개념 자체는 어렵지 않아 인정받기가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실제 사례에서는 기여분 인정이 쉽지 않은 경우가 다수입니다. 따라서 기여분을 청구하고 싶으시다면 개인이 진행하시기보다 가족관계 증명서 등 서류를 지참하셔서 법무법인 천명과 같은 상속 전문가와 함께 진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상속, 유류분, 가사소송 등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계속해서 업로드됩니다.